스마트컨슈머 2019년 5월 12일 핫딜 읽어주기. 본 영상이 업로드된 이후에 가격 상승 또는 품절이 될 수 있으며 본 영상에 나온 업체들과 디비튜브는 어떠한 관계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아워홈 프리미엄 새우볶음밥. 원래 가격 네이버 최저가 7,300원, 핫딜 가격 5,900원, 무료 배송. 구매처 티몬. 간단 설명. 3,000명 선착순 햄 무료 증정. 다른 볶음밥도 있음. 두 번째, 스타워즈 타이 파이터 서큘레이터. 원래 가격 39,900원, 핫딜 가격 9,999원. 구매처 티몬. 간단 설명. 서큘레이터는 일반 선풍기의 바람과 다르게 실내 공기가 지체되지 않도록 넓은 공간의 공기를 멀리 보내어 실내의 공기순환을 하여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끝.